칠탄 있으신 분?
네, 칠탄 칠탄 나도 없다.
네.
야, 쟤들 다른 팀이네.
눈물 나네.
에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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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, 니 넘어갔다, 넘어갔다 혼자서.
저기 닦으러 가자. 저기 더블유 방향 싸우고 있어, 쟤들끼리.
아, 뭐야.
알겠다, 알겠다, 알겠다. 천천히 가, 천천히 가자, 제발.
봐봐, 전, 그냥 상황 정리된 것 같아, 저기.
아, 저 있네, 저 있네.
총소리 나.
삼백오 방향 옥상 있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오케이 확인. 쓸 거예요?
헤드. 아, 헤드가 아니구나.
한 대?
살려가요 지금.
어.
하나 더 기절.
아, 영,
아, 저거 내가 양념,
한 대?
아 영재 조절 또 안 된다. 개빡친다.
와, 지금 바로 오면 안 돼? 기다려봐.
아!
아 이거 뭔
씨발, 헤드.
엥?
어디, 어디, 어디에요? 잠시만, 사, 살릴게요. 아, 뒤쪽이네, 뒤쪽이네.
뒤쪽에 있다, 뒤쪽에.
어디 뒤에? 어디 뒤?
백이십 방향.
백이십, 백이십, 백이십. 백오, 백오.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?
아 오케이 확인. 실차팀이.
길.
나이스.
알았어.
제가 살릴게요, 제가 살릴게요. 그, 그, 그쪽 봐주세요. 이백구십오 방향.
오케이.
그 삼뚝 있거든? 민수야, 저기. 삼뚝 보고.